이 영화는 그냥 김복동에 관한 영화예요. 할머니들이 끌려갈 당시의 얘기에 집중하지 말자. 일단은 첫 번째 포인트로 뒀어요. 일본군 위안부 피해 이 문제에 있어서 이 김복동이라는 사람의 활동이 피해를 해결하기 위한 활동의 전부는 아니지만 단순하게 피해자로서만 사는 모습이 아니라 이 피해자를 넘는 과정을 관객들이 공감을 할 수 있어야 된다. 제작을 하면서 가장 주안점을 뒀었던 포인트였었어요. 피해자이면서 인권운동가, 평화활동가이기도 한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었나. 이 영화의 제목을 김복동이라고 지은 이유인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지은 이유입니다.
まさに最終的、不可逆的に解決をされたということはですね。
한일 위안부 합의 이후에 아베 총리가 일본에서 했던 발언이었어요. 그게 한 3분가량 되거든요. 근데 그 거의 원본 자체를 그대로 저희가 영화에 실었어요. 이거는 저희가 편집을 할 필요가 없는 거다. 이 아베 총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 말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제대로 들을 수 있는 거는 이 영화가 처음이지 않을까? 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김복동 할머니가 되는 순간에 그런 고뇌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라는 게 굉장히 좀 고민이었어요. 채 떨어지지도 못한 감이 이제 말라 비틀어져 있는 모습. 여기 할머니의 방에서 저 감나무를 보면 어떤 느낌일까? 할머니가 있었으면 그 감이 그렇게 매달려 있었을까? 진작에 따게 하지 않았어. 할머니 성정상 할머니의 부재로 누구도 따지 않고 매달려 있는 그 모습, 할머니의 시선으로 할머니의 방에서 한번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 병실에서 돌아가시기 한 3일 전 정도였어요. 제가 어쩌다 보니까 할머니 손을 이렇게 그냥 잡게 됐어요. 근데 그냥 저는 그 순간 말하고 그러지 않아도 아, 여기 이 손 잡는 얘가 내가 죽어도 내가 걸어온 길을 정리해주는 <clears throat> 그런 그 사람이구나. 그리고 걔가 지금 내 손을 이렇게 그냥 잡았구나. 그냥 우리 영화 김복동은 빛나는 꽃 같은 영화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네.